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그해 우리들 마음엔 풍차가 돌았지. 김영란. 언제였지? 쉴 날 없는 바람을 핑계로 투덕대는 풍차가 돌기로 한 일. 바람이 오는 길은 봄 다르고 겨울이 바뀌나 수레바퀴 방향으로 이랬다 저랬다 돌라치면 봄 뒤에 겨울이든 겨울 뒤 봄이든 상관이 없는 법. 우리가 마주하여 밀을 빻으면 그 밀로 빵을 쪄서 아주 먹지. 이제 우리는 돌아서 바람의 방향으로 혹은 맞바람으로 걸으면 늦봄의 밀은 누구의 그릇에서 방긋이 웃을까? 식탁 위 설탕 종지 속도 풍차이던 시절은 갔고 우리도 뿔뿔이 흩날리니 하릴 없는 두 팔을 뻗어 나는 내게로 도는데 마음속의 풍차와는 언제나 다른 방향으로 투닥거리며 돌아서 가는데 이제 언제였는지 아주 상관없이 이제 언제였는지 아주 상관없어.